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라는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정부에서 집권과 함께 만든 시스템인 청와대 국민청원은 처음 그 취지와는 다르게 이미 극단적 문재인 정부로 한쪽으로 쏠린 사람들만을 위한 시스템으로 변질된 지 오래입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청와대 국민청원에 이번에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공무상 비밀 누설죄로 처벌해야 한다는 내용의 청원이 올라와 이 청원에 벌써 이십만 명 이상이 참여해 청와대가 공식 답변을 하게 되었는데요. 기밀 누설죄를 범한 윤석열 총장을 처벌해 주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지난달 이십팔 일에 올라온 이 청원에는 칠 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이십칠만 삼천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청원자는 청원글에서 지난달 이십칠 일 검찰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의혹과 관련해 서울대, 부산대, 고려대 등을 압수수색을 한 직후 일부 언론 보도에 압수수색에서 확보한 정보가 쓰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당시 한 언론은 조 후보자의 딸의 지도교수인 노환중 부산대 의학전문대학원 교수가 문재인 대통령 주치 선정 과정에 개입했다는 취지의 보도를 한 바 있습니다. 청원자는 그러면서 윤석열은 압수수색에서 나온 교수에 관한 정보를 검토하자마자 즉시 조선일보에 전달했고 조선일보는 단독으로 이를 보도했다. 윤석열 총장이 조선일보의 세력이고 조국의 적임이 명백해졌다고 주장하면서 수사 기밀을 누설하는 것은 중대한 범죄로 윤석열을 공무상 비밀 누설죄로 처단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하, 진짜 이 청원도 문제지만 진짜 문제는 조 후보자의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의 행위가 사실상 정치 개입이라고 주장하는 여권 인사들입니다. 검찰의 대대적인 압수수색 다음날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는 조 후보자가 스스로 사퇴하기를 바라는 압력이라는 생각이 든다. 가장 나쁜 검찰의 적폐가 다시 나타나기 시작한 것이라고 억지를 부렸고, 청와대 관계자도 지난 육 일 조 후보자의 의혹을 수사한다는 구실로 이십에서 삼십 군데를 압수수색하는 것은 내란 음모 사건을 수사하거나 전국 조직폭력배를 소탕하는 듯한 것이다. 검찰이 조 후보자가 장관으로 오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라는 이런 의견에 동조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여기에 대통령 비서실장 소속 행정관도 검찰의 전방위 수사를 검찰이 일으킨 검난으로 규정하고 마녀 사냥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에 참여연대도 검찰의 수사에 대한 논평을 내고 무소불위 검찰의 폐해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면서 가히 검찰의 견문발검식 수사, 망신주기식 수사로 직접 수사권, 영장 청구권 등을 가진 무소불위 검찰의 폐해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비판에 가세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여권 인사들로부터 이런 억지스러운 목소리가 자꾸 나오다 보니 저렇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청원이 힘을 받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조 후보자를 일방적으로 옹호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기들끼리만 똘똘 뭉쳐서 비판하는 사람들을 악마로 만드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편인 조국을 공격하는 건 무조건 적이라고 생각하고 반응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흑백 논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편가르기와 우리끼리 뭉치기가 언제까지 통할지는 확실히 의문입니다. 이미 이런 식의 반대파 프레임 시기와 자기 편 옹호하기로 인해서 현 정부 지지자들은 이미 사람들로부터 배척당하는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지난 정부 때 박사모 같은 존재로 변해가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결국 오만과 아집, 독선으로 인해서 이 정부는 결국 자신들을 지지하는 세력을 제외한 모두를 적으로 돌린 것입니다. 진정으로 편 가르기 없이 오로지 국민과 국익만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정부는 과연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없는 걸까요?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